우리 몸에 너무 유익한 양파 중탕을 해보겠습니다. 양파는 마른 상태에서 껍질을 벗기기 힘듭니다. 그래서 흐르는 물에 겉껍질은 벗겨내시고 깨끗한 속껍질만 사용하겠습니다. 껍질을 다 벗겨내셨다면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식초에 30분 정도 담가 놓습니다. 씻어놓은 양파는 알맞게 잘라주시고 사과 1개 정도 씨를 뺀 다음에 잘라둡니다. 저는 오늘 양파를 그라만 몬스터쿡이라는 냄비로 중탕을 해보겠습니다. 씻어놓은 양파 껍질을 몬스터쿡 바닥면에 깔고 물 한 컵을 넣습니다. 하이브리드 커버는 몸체 안으로 쏙 들어가기 때문에 그대로 넣고 끓입니다. 양파 껍질은 다려주고 양파는 중탕으로 됩니다. 양파에는 알리네이즈 성분이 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전을 높여주고 혈압을 낮춰주고 심혈관 질환 환자에게 너무 좋습니다. 양파 껍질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염증을 가라앉혀주고 암을 예방해주고 항산화 기능을 해서 우리 몸에 너무 좋습니다. 커버만 들어 올리면 건지는 것도 참 쉽죠? 자, 다른 틀 필요 없이 보조찜기 올려놓고 면포 깔고 양파를 올려놓고 이렇게 눌러서 즙을 내리면 됩니다. 하이브리드 커버는 짧게 다리가 있어서 바닥면과 떨어져 중탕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냥 달이는 것과 중탕으로 내린 맛의 차이는 천지 차이입니다. 껍질의 쌉쌀한 맛은 전혀 없고 양파의 단맛만 중탕으로 내려져 진하고 너무 맛있습니다.